친구들, 오늘은 이레랑 한글 공부 아야, 어여, 오요, 그이 숫자 공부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해볼까요? 안녕.
자, 한이레 이름부터 한번 써주세요. 잘했어요. 그 다음은 기역, 니은, 디귿,
<laughs>
리을, 미음, 비읍,
비읍은 엄청 어려워요, 친구들. 근데 제가 어려운데 몇 살이라서 용기를 내고 하는 거예요.
시옷, 이응, 지읒,
저도 이거를 옛날에 못했거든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지읒,
나만 보고요.
치읒,
<laughs> 치읓은 여러분 이렇게 해요. 알았죠?
키읔, 키역,
아!
티귿.
티귿은 여러분 디귿이랑 똑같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아서 하세요. 티귿. 티귿이에요. 디귿이 아니고. 그렇지.
제 친구들 혹시 티귿을 잘 쓴 친구들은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피읍, 피읍, 히읗. 네, 잘했어요. 다음은 숫자 해볼게요. 숫자 1. 아니, 숫자 거꾸로 갈게요. 10,
이렇게.
10, 9, 네, 8, 7, 6, 네, 6,
웃지마. 이렇게 여기 썼네.
네, 거기 쓰셨네요. 알겠어요.
<laughs>
5, 4, 4, 3, 2, 1. 네. 혹시 아야 어여도 알아요? 아 한번 써주세요. 아. 봐봐요. 잘했습니다. 야.
맛?
여기다 써주세요. 야. 어.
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네. 여.
눈물. 거꾸로야.
알아서 쓰세요. 오, 잘하는데. 잘했어요. 오늘 공부 그만 마칠게요. 인사하세요.
여러분 한글 공부 잘하면 여기에서 이 아야 어여 오유요 그거 이거 아야 어여 우유 이거 배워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